그 은목회 말씀을 우리 장석진 목사님께서 어, 제가 부임하자마자 은목회 와서 말씀을 좀 전해 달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기회가 되지 않아서 지난 한 해 동안 참 바쁜 목회 일정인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 목사님께서 귀한 은목회 이렇게 모임 예배에 또 초청해 주시고 또 우리 임원으로 계시는 목사님들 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은목회 오니까 참 은혜가 넘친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아멘.
아, 예배 전에 찬송을 부르자는 분도 목사님이 참 은혜 넘치는 말씀을 하시고 또 또 예배에 기도하시는 목사님의 기도도 야, 정말 은혜가 넘치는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계시고, 아, 그래서 은목회는 은혜가 넘치는 목회자의 모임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은목회는 참 하나님의 은사들이 많이 모여서 다 은퇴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은사를 끝까지 잘 활용하시는 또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을 뵐 때 이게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남다른 것은 그냥 현역에 있는 목사들이나 사모님보다도 얼마나 수많은 일들을 겪으시고 또 이민 목회를 은퇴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한국에 이런 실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의 어느 교회에 목사님이 개척하시고 아주 힘들게 목회하는 것을 보고는 그 교회의 성도님들이 이 담임 목사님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돈을 모아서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태국 여행을 좀 보내드리자 그래서 태국 여행을 보내드렸대요. 태국 여행에 가면 꼭 봐야 할 것이 있다 그러면 그게 뭐냐면 코끼리가 재주 부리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끼리가 재주를 부리는 것을 꼭 보고 오세요. 그래서 코끼리가 재주 부리는 것을 보기 위해서 갔는데 이 조련사가 얼마나 이 코끼리를 훈련을 잘 시켰는지 코끼리가 어떤 어려움을 힘든 일을 시켜도 눈물 흘리지 않고 잘 따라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련사가 관중에 있는 모든 분을 향해 이렇게 얘기했대요. 여러분 가운데 이 코끼리가 눈물 흘리도록 하는 분에게 내가 만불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코끼리를 눈물 흘릴 수 있는 분 나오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나오지 않는데 아, 한국에서 간 이 목사님이 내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고는 나가셔가지고는 이 코끼리 귀에 대고는 본인이 개척교회 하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이야기를 막 했대요. 그랬더니 코끼리가 진짜 눈물을 흘리더라는 겁니다.
이, 이거를 보고 있던 이 조련사가 너무 당황하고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아, 그 상한 그 얼굴에 이 감정을 표현할 수는 없으니까 꾹 누르고는 침착하게 또 이랬대요. 하지만 절대로 코끼리가 앞발을 들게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다시 코끼리한테 가서 뭐라고 쭉 얘기했더니 코끼리가 앞발만 든 게 아니라 뒷발도 들었다라는 거예요. 조련사가 너무 놀라서 이 코끼리 쇼가 끝난 후에 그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대요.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내 코끼리가 앞발 뒷발을 다 들었습니까? 했더니 이 목사님이 아, 제가요 코끼리한테 너 나랑 같이 시골에 가서 개척교회 할래? 그랬더니 앞발 뒷발을 다 들었단 이야기예요. 그만큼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이 힘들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민교회는 그 배 이상으로 힘듭니다. 그 배 이상으로 힘든 이민교회 목회를 하시고 은퇴하신 여기 계신 목사님들, 사모님들, 우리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귀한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 그러면 가슴이 지금도 두근두근 아, 뛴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유일한 소망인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이 선포되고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민교회에서 자라서 이민 일 점 오 세로 전도사 사역을 시작하고 또 우리 영어권 청장년을 사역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이 있어서 한인교회 담임 목회를 하고 있는 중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뉴욕 성결교회 사 대 목사로 부임하여 섬기고 있는 목사입니다. 뉴욕 성결교회는 제 모 교회입니다. 제가 이민 와서 십 년을 다녔던 교회입니다. 십 년을 다녔는데 삼십삼 년 만에 담임 목사로 제가 뉴욕 성결교회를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솔직히 이민교회의 역사에 그리 흔치 않는 일입니다. 또 퀸즈에서 제가 목회를 하고 있다가 다시 스태튼 아일랜드 들어간다. 우리 장석진 원로 목사님께서 참 교회를 참 일구시고 세우시고 또 헌신하시고 또 사모님과 함께 교회를 위하여 드려진 그 헌신과 사랑과 눈물, 아, 그래서 교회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 교회가 되었음을 믿으며 또 그 노고를 늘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닌 이민교회를 섬기시고 은퇴하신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사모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백 세대가 되었습니다. 백 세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뵈면 아, 그 과거보다 요새는 육십은 나이도 아니잖아요. 칠십도 나이가 아니에요. 팔십이 넘고 돼야 이제 그제야 연세 들었다 할 정도로 정말 백 세의 시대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땅에 사는 날이 길어짐에 따라 노년 생활이 과거에 비해서 아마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은 길어졌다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길어진 노년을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은목회 설교 부탁을 받고 은퇴하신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나, 뭐 이렇게 떠오르는 말씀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을 해야 되나? 내가 위로를 해드려야 되나? 아니면 이분들에게 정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왜냐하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묵상도 하셨을 것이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기도하셨을 것이고, 저보다 훨씬 많은 은혜를 다 경험하신 분 앞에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떠오른 것이 오늘 well aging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웰빙은 너무 흔합니다. 그렇죠? 다 건강한 음식 드시잖아요. 고구마 값이, 한국 사람이 고구마를 하도 먹으니까 고구마 값이 올랐어요. 옛날엔 고구마 값 비싸지 않았거든요. 근데 가정마다 고구마를 안 드시는 가정이 없을 정도로. 오늘도 고구마 드시고 나오셨죠? 그 정도로 우리가 웰빙 음식을 많이 접하고 있다는 게 사실이에요. 여기에서 well이라는 영어 단어가 잘 된다, 잘 되기를 바라는 의미의 well입니다. 그래서 복되게 나이 든다는 말이 영어로 뭘까 생각했더니 그게 바로 well aging이라는 거예요. 나이를 잘 먹는다. 노년에 품이 있고 행복하며 아름답게 사는 방법이 무엇일까? 가장 기본은 육체적 건강이라고 생각하는데 질병과 사고로부터 우리의 몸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세계 보건기구가 권장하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 보건기구가 권장하는 네 가지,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이다 그랬어요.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이다. 세 번째로는 긍정적인 사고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한다. 네 번째가 충분한 휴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몸만 건강하다고 복된 노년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름답고 품위 있는 노년을 보내는 것이 보람있고 가치가 있는데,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품위 있는 노년, 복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사회적인 또 다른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죠. 자, well aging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노년에 좋은 롤 모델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 이 나이에 무슨 롤 모델을 만들라고 할까? 아니, 우리는 끊임없이 well aging을 위해 닮고 싶은 노년의 모습을 그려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타인으로부터의 롤 모델을 삼기도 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꼭, 꼭 우리에게 필요한, 내가 건강관리는 누구처럼 해야지, 내 경제생활은 누구처럼 해야지, 나의 신앙의 생활은 누구처럼, 내 외모는 누구처럼 등 자신만의 모델을 만들어 하나씩 닮아가려는 노력이 첫 걸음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여기 계신 목사님들, 사모님들 가운데 노년에 닮고 싶은 분이 계신지요? 또 어쩌면 저 사람처럼 늙고는 쉽지 않다, 저 사람처럼은 늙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기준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게 나름대로의 롤 모델을 만들어 놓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훑어보세요. 앞뒤로 보시면, 야, 저분은 저, 어, 넥타이에, 저 웃도리에, 저 모자에 나름대로 그래도 나 괜찮아 보이는 모습으로 오신 거거든요. 아무렇게나 오신 분 없거든요. 그게 뭐죠? 내 나름대로 롤 모델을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그게 우리의 정신의 세계도 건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아마 우리 목사님들이 수십 번, 수백 번 읽으시고 말씀을 전하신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바울을 모델을 보면, 우리를 바울이 모델이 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well aging을 하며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날 천국에 가야 할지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천국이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물론 목사님, 사모님이 천국에 대한 소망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다시 리마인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롤 모델로 삼아야 된다. 인간은 누구도 예외 없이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을 거쳐갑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 대 고통이라는 불청객이 찾아오잖아요. 첫째는 질병, 둘째는 고독감, 셋째는 경제적 빈곤, 마지막은 역할 상실입니다.
나의 존재감이 점점 적어지는 것 때문에 섭섭해하고 나의 존재를 알아주지 못하는 것 때문에 내가 마음에 큰 부담이나 또 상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가도 환영해주지 않고 할 일이 없습니다. 내적 상실로 지나온 삶에 대한 후회, 죽음에 대한 두려움, 무력감의 자아의 개념의 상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성격이 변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은 노년을 생물학적으로 노쇠하지만 영적으로는 오히려 생명이 약동하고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천국을 향하여 우리 모두는 가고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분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저도 똑같습니다. 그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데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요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또 잠언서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니라. 우리 목사님들이 머리가 희어지시고 사모님들이 머리가 희어져서 물감을 한다, 예, 머리에 칠한다 할지라도 그건 영화로운 거예요. 마치 정말 신앙의 좋은 훈장들을 달고 계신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희어진 것이 아닙니다. 목회를 하시면서 또 목회를 하다 보면 정말 마음에 큰 참 상처와 아픔을 주는 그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목회하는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목회를 그만두진 않습니다. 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노인은 이 땅에서 생애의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본을 보이며 후손들에게 믿음으로 축복해주는 귀중한 사명과 특권이 있으므로 노년에 우리의 부모가 그 자녀들을 위한 정말 축복과 또 쉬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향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게 해주는 좋은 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본문에 보면 인생의 종착역까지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소망하며 살았던 바울이 마지막 어떻게 살았는지를 세 가지 단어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다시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세 번째가 믿음을 지켰답니다. 첫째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둘째는 달려갈 길을 마쳤고, 셋째는 믿음을 지켰다. 바울이 감옥에서 자기 삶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전달한 말씀은 나는 싸웠고 잘 마쳤고 지켰습니다. 예배 전에 목사님 나오셔서 빛의 사자들이여 찬양을 같이 부르게 하셨던 목사님이 그 말씀 하셨잖아요. 우리가 일에서 십 번까지 우리가 순, 숫자를 얘기할 때 우리가 지금 팔 번, 구 번에 속한 삶을 살고 있다. 뭐 틀린 말씀 아니라고 생각해요. 목회하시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목회하며 하나님 앞에서 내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은퇴하셔서 마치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뭘까요? 지키는 겁니다. 내게 주신 것을 지키는 겁니다. 내게 주신 은혜를 지키는 겁니다. 내게 주신 축복을 지키는 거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 준 것을 어떻게 하고 그래요? 잘 지키라. 지키는 겁니다. 이게 뭐죠? Well aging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싸움, 고대 헬라 사회에서 운동선수들이 경기장에서 경기를 벌일 때 상황 자체를 지칭하는 것으로 상징적으로 사용될 때는 삶의 여정을 말하고 있어요. 비유적으로 사용될 때는 정신적 갈등이나 투쟁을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반대하는 세력과 가난과 질병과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저 침묵하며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근본적인 싸움, 영적 싸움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 싸워야 하는 선한 싸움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의 씨름은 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말씀합니다. 엘리 제사장은 노년에 이 싸움에서 실패했습니다. 우리 아는 솔로몬도 그렇게 영화로움을 누렸지만 이 싸움 노년에 실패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왕들을 보면 대부분 끝이 좋지 않았는데 노아 역시도 노아의 방주를 지어 하나님께 말씀에 순종했지만 이 싸움에 여러분 노년에 실패했다라는 거죠. 이 선한 싸움을 무엇으로 이길 수 있는가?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로 경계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마지막 삼 년이 우리에게 어떻게 노년이라고 본다면 노년의 시작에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할 때 선한 싸움에서 사단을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통하여 십자가로 승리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 사모님들, 노년의 말씀 붙들고 끝까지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복된 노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면 우리는 숨 멈추는 순간까지 사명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기 마치고와 지키고라는 단어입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 헬라어가 테텔레카라는 단어입니다. 완정하다, 결론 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복음 증거 사명을 노년 마지막까지 완주했다라는 말입니다. 누가요? 사도 바울이. 사단은 이 사역을 막기 위해 때로는 광풍과 바다 등의 환경을 통해, 때로는 동족 유대인과 권력자 이방인들을 통해, 때로는 자신의 질병과 연약함을 통하여 포기시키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는 끝까지 끝까지 이 달려갈 길을 마쳤다. 저는 이민교회에서 자랐어요. 팔십일 년도에 이민 왔고, 또 이민교회에서 은혜 받고, 이민교회에서 또 신학 대학원을 나오고, 그리고 우리 이 세들을 오랫동안 지도하고, 또 저는 한어, 한어권보다 영어권 이 세 목회를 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제 한어권 담임 목사를 또 불러주셔서 섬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인 담임 목회를 하게 된 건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딱 한 가지였습니다. 아, 내가 담임이 되면 우리 이 세들에게 더 많은 혜택과 유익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목회하시고 은퇴하신 목사님, 사모님들, 우리가 이민교회 목회하면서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야기 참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도 우리는 아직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이 다음 세대입니다. 만약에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에게 제가 마지막, 그러면 사도 바울이 주었던 그 사명을 위해 끝까지 달려갔던 것처럼 우리 목사님, 사모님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마지막 사명은 뭔가 하면 우리 이민교회 이 세, 삼 세들이 번창하되 다 우리 이 세들이 똑똑해서요, 좋은 직장, 좋은 가정 가지고 있어요. 근데 가장 안타까운 건 믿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다시 교회로 돌아오는 것이라는 거죠. 이것을 위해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만약 이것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일본 사람들처럼 한 세대가 지나서 교회가 다 문 닫아버리고, 중국이 지금 삼 대, 사 대 이어지는 교회가 있다 하지만 그 수가 너무나도 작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에서, 이민교회에서 자란 우리 모든 이세들이 얼마나 부모의 희생과 기도를 통하여 잘 되었는데, 그들이 잘, well 된 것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고 우리가 주님께 드려진 희생과 순교적인 삶으로 인하여 그들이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된 건 없습니다. 이 자그마한 이 교회를 우리가 개척하고 교회를 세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희생하고 물질적인 지원과 눈물과 기도로 세워진 이 교회가 우리 다음 세대로 채워지는 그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의사이고 아프리카 탐험가였던 선교사로 평생을 바친 리빙스턴은 밀림을 탐험할 때 맹수의 습격을 받아 죽을 뻔한 적이 수도 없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때 그를 따르던 조수가 이렇게 물었대요. 선생님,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돌아가실 뻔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답했대요. 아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그것이 끝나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사모님, 저 이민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해 주시는 사명이 아직도 있다고 믿습니다. 모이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은 타인도 전도하지만 우리의 자손들, 자녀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로서 손자, 손녀들이 이르기까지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하여 드려진 시간이 절대로 땅에 헛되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이 떨어져 열매 맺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때에 예수님의 탄생을 보고 그 아이를 품었던 그 주인공들처럼 여러분이 살아계실 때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이민교회들이 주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사명에 불타오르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것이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은 바로 여러분의 기도의 원동력이 있었다라는 것을 후대에 알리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신 목사님 또 사모님들 한평생 주를 위해 섬기신 삶이 하나님 좋은 열매와 결실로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분들에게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또 사도 바울에게 허락하셨던 사명을 잘 마쳤던 것처럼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 제목들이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